아, 노래부터 상큼하죠. 예, 우리 홍진영 씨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고요. 트로트계를 이끌어가는 독보적인 여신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멜론뮤직 어워드 트로트 부분 수상한 후에 정말 오랜만에 발매한 곡이죠. 엄지척으로 큰 사랑 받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홍진영 씨 가운데로 오셔가지고 포즈 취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엄지척 한번 해주세요. 엄지척. 아, 좋아요. <laughs> 예. 자, 좌측 한번 봐주시고요. 예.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, 엄지척 좌측에도. 싹! 좋습니다. 자, 우리 홍진영 씨 반갑습니다. 예. 아, 오늘 드레스가 굉장히 멋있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. 기가 막혀요. 그리고 우리 홍진영 씨 2016년에 정말 누구보다 바빴고 뜻깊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왜냐면 대세만 찍는다는 치킨 광고를 찍었습니다.
네.
축하합니다. 예. 아, 광고 속에서도 연기를 하신 건가요?
감사합니다. <laughs>
예.
약간 살짝 병맛 광고 드라마예요.
아, 병만 광고 드라마.
치킨으로 뺨을 좀 제가 많이 때립니다.
아, 치킨으로 뺨을 때린다.
<laughs> 네, 네.
거기까지만 <laughs> 말씀드리겠고, 오늘도 그 에너지 넘치는 무대 보여주실 거죠?
네. 아, 일단 오늘 무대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.
그렇죠. 무대 굉장히 많죠.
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참석하는 데 의의를 두고, 네, 일단 <laughs>
네. 예, 예. 아, 트로트를 이끄는 분 아닙니까? 예.
예, 예.
오늘 그 파이팅 넘치는 365일 애교를 꼭 좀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셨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우리 홍진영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무대 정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엄지척, 예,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우리 홍진영 씨.